손님, 에스프레소 나왔습니다.
어, 주문 안 했는데.
Elegance!
Elegance!
Nice to meet you.
얘들아, 이게 뭐니? 왜 이렇게 차려입었니? 나는 내가 제일 차려입은 줄 알았는데.
아니야, 너가 제일 차려입었어.
난 내가 제일 무난하게 제일 무난한 것 같은데.
아니야, 무난하지 않아. 너는 살짝 오늘 대학로에서 연극하다가 하기 싫어서 뛰쳐나간 오네.
이럴 수 없어! 싫어!
놔주세요! 그게 아니라 나는 연남동 카페 사장님 컨셉이야.
알바생 아니야?
영엘리트.
알바생 아니야?
너, 너, 언니는 무슨 컨셉이지?
호텔 일 층에 있는 칵테일 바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바텐더입니다.
일층 칵테일집 있나요? <laughs> 있나요? 있나요?
겨우 당신을 위해서 칵테일을 만들어드릴게요.
난 뭐 같아?
진짜 리치 같은데.
어, 진짜 리치 같아.
나 오늘 컨셉 엄친딸. 해외에서 유학을 하다 왔지.
어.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어. 미안해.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My name is Lara.
어, 라라.
전, 전 뭐 같아요?
오늘
학생.
그냥 과제하다 과제하다 뛰어나온 느낌?
어, 그, 아, 그건 본캐고요. 제 본캐는, 본캐는 카페를 집으로 들여온 홈카페 브이로그 전통주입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어, 근데 각자랑 좀 어울리는 컨셉을 잘 가져온 것 같아.
그치 그치 맞지 맞지.
어.
진짜 우리 오늘 뭐 해? 서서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오늘은 뭐 해, 그러면?
근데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재료들 나와주세요.
재료?
무슨 재료? 이거 뭐야?
진짜 훅 들어오시네.
이거 어.
이거 우리 저번 촬영 때 앞에다 둔 것들이잖아.
어, 그니까 우리 토크할 때 여기 그니까.
아 맞아 맞아. 우리 막 갖고 싶다고 했던.
오늘 주제는 커피 엠디를 활용해서 홈카페 마스터하기를 해볼 거야.
오.
한번 앞에 재료들 보고 어떤 식으로 만들지 고민을 좀 해볼까?
이거는 어디 원두야?
아, 이거는 저기 먼 에티오피아에서.
되게 조심스럽게 말해.
에티오피아?
<laughs> 나 순간 에티오파라고 할 뻔.
우리 이걸로 뭘 만들지 각자 고민 좀 해보자고.
오케이. 나도 골랐어. 나 이미 약간 지금 땡기는 게 있어가지고.
응응응응.
아.
너 골랐어? 아, 라라는 아무것도 몰라요.
라라 엄마한테 잠깐 전화하고 와도 돼요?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
오.
만들자, 만들자.
민재랑 다은이부터 만들 건데 컨셉 정해봤어?
나는 딱 정했지.
뭐야?
뭔데?
카페 사장하면 뭐야?
네.
에스프레소지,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 먹을 줄은 알아? 아이고.
카페만 가야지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진하게 핸드드립 내려가지고 내가 한번 보여줄게. 나는 그리고 두 가지 만들 건데 어, 괜찮지?
오. 어, 두 개씩이나? 욕심이 조금 많네.
어, 사장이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는 지금 약간 당이 땡기거든? 아이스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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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모카를 만들어 보려고. 근데 이제 어 약간 초콜릿 과자까지 곁들인.
딱인데. 우리 오늘 대결이야?
음.
아, 대결은 아니에요.
아니 자꾸 아니 저희 게임을.
대결 아니에요. 한번 컨셉 들어봤으니까 둘 다 한번 만들어 볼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준비 스타트!
자, 완두.
이게 뭐죠, 정빈 씨?
원두요.
원두 말고.
그라인더.
<laughs> 아, 맞아.
아, 이렇게?
아니, 난 항상 그라인더 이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응.
갈아주세요.
아, 너무 못하시는 것 같은데.
어머머머. 오늘 컨셉 살짝 초보 알바생.
아, 아니, 뭐, 안 닦, 안 닦였어, 안 닦였어.
어, 주, 어, 주의해주세요.
사장님 지금 다 했잖아요, 지금.
짬이 나오잖아. 어제 개업했지만.
갈아볼게요.
어, 갈아주세요.
돌려주세요.
오!
우와.
땅에
향 느껴지세요?
오!
이거를 한번 옮겨볼게요.
어, 카페 온 것 같아.
어, 네, 필터를 꺼내고 있어요. 네,
자.
못 꺼내고 있어요.
여기다가, 어머.
<laughs> 원두를 넣어볼 거예요. 뜻처럼 안 되죠?
<laughs> 응?
<laughs> 아니, 어렵네, 생각보다.
어.
들켜버렸네?
맞아, 한번 저
부어버리는 <laughs> 상여자.
그래, 저렇게 스푼으로다가.
그럼, 그럼.
저 그치, 나 이렇게 할 줄 알았어.
그, 나도 이런 느낌일 줄 알았어.
하나.
어, 미안해.
자, 온도가 적절하네요. 한번 부어볼게요.
몇 도인데요?
한 팔십 도?
팔십 도.
어.
어.
오, 뭔가, 뭔가, 진짜
나 멋있지?
어, 쟤
사장님 같은데?
나 멋있지?
잘한다. 보고 싶은데, 여기는?
어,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양이 딱 맞다.
대박! 완전 잘.
아, 난 너무 걱정해.
사장님, 에스프레소 나왔습니다.
나 먹을래.
어, 주문 안 했는데.
<laughs> 아, 그래.
엘레강스! 이거밖에 없어.
얘들아, 나한테도 관심을 가져줘.
어, 나 집중하고 있어. 네.
대결 아니야.
맞아. 근데 우리 식대로 만드는 게 아니라 다은이 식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오, 오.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조금만 더 하자.
민재는 지금 만드는 게 뭐였지?
카페 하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얼음이 되게 영롱한데?
진짜.
어, 조심해주세요.
컨셉이에요.
우당탕탕.
오.
오, 튀지 않는.
자, 샷을 부어볼게요.
먹고
오.
우와.
짜볼게요.
휘핑 좀 잘 짜요?
잘 짜셔야 되는데. 잘 짰다.
오, 잘 짜.
어머, 어머.
마무리만, 오!
어, 피피니.
이건 카페 모카가 아니라 휘피 모카예요. 초코가 안 나와.
아, 네네네.
들어갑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들어갑니다.
부어주세요.
오. 양이.
자, 여러분, 저에게 집중해주세요.
아, 네. 귀처럼 꼽아줘, 귀처럼.
귀처럼?
어, 너만의 홈카페 감성.
우리 홈카페 너무.
근데 이게 맞는 거야.
아, 귀여워.
아, 무슨 파르페 같기도 하고.
응.
다 얼추 만든 것 같은데 각자 홈카페 컨셉 소개해볼까?
저는 딱 정통파로 갔어요. 정통파. 카페 사장하니까 정통파. 너무 좋죠.
기본을 잘해야지 다른 메뉴도 맛있단 말이야.
근데 비주얼도 되게 괜찮아. 응.
너의 컨셉은 뭐야?
저는, 저는 바텐더 컨셉이니까 조금 화려하게 한번 만들어봤어요. 일단 초코 베이스를 깔고 그 위에다가 샷을 넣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휘핑을 올려서 거기에다가 초코 과자를 한번 올려봤어요. 어때요? 굉장히 맛있어 보이죠?
오, 파르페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파르페 컨셉이에요.
굉장히, 어. <laughs> 바로 쪼아 먹기, 바로 쪼아 먹기.
<laughs> 잘라버려, 잘라버려. 파르페 컨셉이에요. 맛있어 보이죠?
약간 카페 가서 휘핑 많이 달라고 하면 살짝 눈치 보일 수 있는데
맞아,
아,
집에서는 내 멋대로 그냥 만들 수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있잖아.
내가 먹고 싶다는데 뭐 어떡해? 많이 올려야지.
그러니까 과자도 얹어서.
맞아, 맞아.
정빈, 연경이도 컨셉 정했어? 어떤 거 만들어 볼 거야?
아샤추랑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인 페샤추.
오! 페샤추가 뭐야?
음, 페샤추.
존중, 존중해줘.
이야.
존중해줘.
어, 존중해, 존중. 나는 이제 아, 쟤는 왜 아이스를 만들어? 이제 춥잖아. 그래서 난 좀 따뜻한 음료를 준비해봤어. 일단 너희들이 사용하지 않은 이 텀블러를 내가 쓸 건데 이 텀블러에 비밀이 있는데 이걸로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만들고 또 튜닝의 끝은 뭐다? 순정이다. 그래서 나는 따뜻한 카페라떼까지 총 두 잔을 만들 거야.
한번 시작해볼까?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고 뚜껑 닫겠습니다.
음. 네.
네.
같이 해볼까요?
풀릴까요? 네.
하나, 둘,
둘, 셋. 간편하다, 근데 진짜.
그러니까 약간 위에서 되게 빨리 잘 갈린다.
음. 이 텀블러의 비밀을 알려드릴 텐데
비밀이 뭐죠?
간단하다.
집중, 집중.
이걸 줘도 못 써먹는 인간들아. 안에 보면 이렇게 필터가 내장된 형태인데 이걸 이렇게 양쪽으로 날개를 펼치면은 아, 이런 거 안 써도 얼마나 간편하게요.
진짜 괜찮다.
그치?
두 분 다 그라인더에서 간 원두를 넣고.
오, 완전, 완전 시작했어.
어머, 아까
근데 진짜 괜찮다.
그러니까.
아까 다은이 거 보고 배웠는데 이거를 조금 뒤적뒤적 섞어주래요.
아, 맞아요.
어.
그렇게 좀 진하게 내려면 뒤적뒤적 섞어야 돼요.
어.
오, 이게 또 핸드 드립 할 때 중요한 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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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겠어?
뭐야?
뭔데?
물줄기가 일정하게 나오는 게 굉장히
아,
저
중요하거든요?
일당가.
일정한가요, 지금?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봐봐요, 봐봐요.
그렇지만 잘 해내고 있어요.
짜자잔.
오.
네.
아, 지금 아이스티를
굉장히 애매하다 보니까.
저 아샤추 만듭니다.
녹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샤추
어.
어.
졌습니다. 이거 여기인가?
오.
어디지?
뭐였지?
몰라.
아무렇게나 하세요.
<laughs>
<laughs> 내 멋대로 만드는 거지.
우와. 저거 뭐라 해? 우와.
이거 하는 동안
따예요, 따.
어머, 내 따뜻한 아메리카노인데 잘 내려왔어요.
오.
어, 페, 페샤추 합니다. <laughs> 집중, 집중.
어머, 자꾸 왜 저희 고객님들 뺏어가요?
페샤추.
컵에다가 하길 잘했다.
리필은 해놨고요.
응. 역시 정콩주의 선택은 현명했어.
이 라라한테도 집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라라.
라라 지금 뜨거운 물 부족해서 리필했어요.
아, 잘했어요.
어, 라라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했어요.
뜨거운 물 리필해서 마저 만들게요.
네.
네.
야,
잘 녹았어.
이 정도.
맞지?
얼음 넣어줍니다.
이, 어,
조금씩.
와!
오, 네.
이, 이거지.
이게 스팀기 없이도 저희가 거품을 만들 수 있어요.
아, 진짜?
우와!
어떡해?
궁금해.
이걸로 만들 수 있는데, 아!
아, 거품기로 이렇게 하잖아. 오, 절, 오,
오!
오, 잘생긴다.
잘 만드는데?
근데 어.
오, 도구를 활용할 줄 아네.
카페 알바생 아니랄까.
어, 어, <laughs> 네, 다 질질 흘리는데요?
쉬, 쉬, 쉬! 거품 전까지만 이렇게 부어주고 샷을 넣어줄게요.
오, 양이 딱 맞아. 입수.
짜라짜란딴.
오!
자, 마지막으로 거품을 얹어주겠습니다.
거품, 거품.
살짝 개거품 같지만 완성!
짜잔.
짜잔!
정빈이부터 한번 설명해볼까?
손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메뉴 중에 하나, 아샤추. 그리고 이제 이제 겨울이니까 따뜻하게 페샤추 한 잔 어때요?
무슨 맛이야 근데 저게?
이거? 너가 별로 안 좋아해.
어.
맞아, 너가 안 좋아하는 게 잘 만들었다.
언니는요?
이게 텀블러여가지고 지금 보온이 되고 있어. 여기엔 아메리카노가 들어있고. 그치? 요새 날씨도 추우니까 카페 라떼까지 준비했는데 기호에 따라서 카라멜 시럽 넣으면은 카라멜 마끼아또가 되는 거고 연유 넣으면 연유 카페 라떼가 되는 거잖아.
이디야 커피 엠디가 요물인 것 같아.
음,
오, 진짜.
그치?
오.
다 가능해.
아니 나는 진짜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을지 몰랐거든?
그니까.
그니까.
근데 어,
나 같은 똥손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럼 한번 구독자님들께 이디야 커피 엠디 중에서 가장 유용해 보이는 거 하나 물어볼까?
오. 이렇게 다양한 커피 엠디들 중에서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한 아이템을 여기 골라주세요.
추첨을 통해 선물을 드릴게요.
커피 엠디 제품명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홈카페 마스터하기 다 잘 만든 것 같아? 마음에 들어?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또 이렇게 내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기회가 또 어디 있겠어.
아, 네, 또 사 년 짬바 시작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나 이제 사 년차 이거 좀 안 써먹으려고.
하. 어.
이제 너무 너무 우려먹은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해, 해, 해. 언니밖에 못해. 해.
<laughs>
맞아, 맞아.
집에서 그냥 쉽게 내가 먹고 싶은 거 마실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간편하고
음.
오늘도 여기까지 해볼까?
어?
어디야? 이디야! 안녕!
알겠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얘들아, 오늘 고생했으니까 집 갈 때 이거 하나씩 줄게.
와, 진짜요?
오, 대박!
들켰다.
대박!
이걸, 이걸 미리 준비를 해주시다니.
그니까 완전 완전.
그니까요. 우리를 위한 서프라이즈.